네, 이번에는 요한복음 뒷조사입니다. 마가복음 뒷조사에서 우리에게 신선한 충격을 줬던 김민석 작가의 뒷조사 시리즈 두 번째 책인데요. 요한복음 뒷조사의 표지는 어, 좀 짙은 하늘색으로 되어 있고요. 부제로 한국교회에 던지는 엄중한 질문에 요한복음이 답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표지는 뒤에 교회들이 되어 있고 주인공 사페레와 이성경 씨가 캐릭터가 되어 있습니다. 표 일에는 김민석 작가의 어, 소개가 되어 있고요. 오, 센 노란색 내리를 시작을 합니다. 추천사가 있고요. 사페레 주인공이 yellow dog을 타고 있네요. 역시 전작과 마찬가지로 아트지 all color로 되어 있습니다. 책은 삼백삼십육 페이지로 되어 있습니다. 역시 주가 있네요. 그리고 함께 읽으면 좋을 어, 새물결플러스 책 뒷조사 시리즈하고 창조론 연대기, 의인을 찾아서까지 되어 있습니다. 표 사에는 추천사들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한국 신약학회 회장님인 음, 김동수 신학과 교수님, 그 다음에 남궁현 교수님, 문우일 교수님, 이민규 교수님까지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오면 네, 차례가 되어 있습니다. 작가의 말, 등장인물, 그 다음에 챕터 일부터 십육까지 악당의 소굴, 사페레의 동료, 믿음의 용사, The Beginning, 전투의 시작, 요한복음 저자 누구인가, 그게 무슨 하나님 나라예요, 요한복음이 쓰인 과정과 목적, 진심을 느껴본 적, 사페레 오 년 전 그날, 요한복음의 배경과 상황, 그리고 개인의 의미, 요한복음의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 요한 공동체와 성육신의 의미, 눈으로 볼 수 있게 드러난 영광, 퇴장, 고통의 자리, 요한복음의 기록론. 중간중간에는 신약 도서의 어떤 그런 책 제목 같죠? 어, 그렇죠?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스토리를 봤을 때는 역시 김민석 작가의 뛰어난 신학적 스토리텔링 능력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주요 등장인물 이성경 씨, 사페레, 김다윗 되어 있습니다. 전작 마가복음 뒷조사, 창조론 연대기, 뭐 의인을 찾아서를 봐서 알겠지만 이 김민석 작가의 시나리오 구성 능력, 특히 성경에 나와 있는 신학적 주제나 어려운 문제들을 파고들고 깊이 있게 연구하는 모습은요, 정말 감탄을 금치 못하는데요. 이민규 성서신학대학교 성서학 교수님께서도 기능했어요. 감탄이 나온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기독교의 치유의 메시지가 될 것이다 라고 확신한다 라고까지 칭찬하셨는데요. 이 김민석 작가가 요한복음 뒷조사를 통해서 한국 교회의 엄중한 질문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 교회 공동체의 사랑에 대한 문제를 이 요한복음 뒷조사 이 만화책으로 잘 그려냈습니다. 읽기 쉽고 내용도 재미있는 이 요한복음 뒷조사, 예, 이 여름에 여러분들에게 강추합니다.